지금부터 부정부패 무능, 민중탄압, 전쟁계엄, 윤석열 타도, 반파쇼 반제 집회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이 땅의 자주와 민주, 통일을 위해 투쟁하다 먼저 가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임을 행진곡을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나붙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지난 26일 윤석열은 김건희 특검을 또 거부했습니다. 반복된 거부뿐만 아니라 명태균 게이트로 윤건희의 부정부패 증거들이 쏟아지자 전체 민심은 이제 윤석열을 넘어 윤건희 타도를 외치며 전국 곳곳에서 투쟁으로 시국선언으로 타도의 폭풍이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빨리 윤석열을 타도하여 윤건희 무리를 쓸어버리고 민중민주의 참 세상을 앞당깁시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국정파괴, 부정부패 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민생 파탄, 민중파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전쟁 계엄, 친위 쿠데타, 윤석열 타도하자! 반윤석열 항쟁으로 민중민주 앞당기자! 첫 번째 발언으로 이적 미군 철수 투쟁본부 상임대표의 발언 듣겠습니다.
윤석열을 쫓아내고 이 땅의 주권을 찾아야 합니다. 이 땅의 주권을 되찾자면 새판을 짜야 합니다. 그러자면 애족의 백성들로 국회에 뭉쳐서 애족과 매족으로 정확히 판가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애족 집단이 미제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매족 세력들을 응징하는 방향으로 나가야 합니다. 지금의 한국 사회는 매족 세력들에 의하여 민생이 파탄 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전쟁 기운을 불러서 민족을 또 한 번의 전쟁 불구덩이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자주에 기치는커녕 미국의 푸들이 되어 가장 질 낮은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의 한국 사회는 어떤 희망도 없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과 OECD 국가 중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로 변질되었습니다. 한마디로 통일이 되지 않는 한 이 땅의 미래는 암담합니다. 그나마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군을 몰아내고 자주와 주권을 회복한다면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을 몰아내도 문재인식으로 정권 쟁취를 한다면 다시 도돌이표 정권이 되고 말 것입니다. 윤석열이 등장한 것도 주권 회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윤석열이 등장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주권이 회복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미국과의 불평등 관계를 청산해야 합니다. 불평등 관계를 청산치 않으면 미국의 이 땅의 지배는 끝이 없을 것입니다.
제국주의 시선을 돌리고 애족주의 시선으로 똘똘 뭉칠 때 우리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즉 매국주의에서 탈출해서 민족주의 시선을 가지고 조선과 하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반공과 반북은 제국주의를 끊임없이 추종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통미 반북의 정서 때문에 지금까지 도돌이표 촛불이 된 것입니다. 윤석열 쫓아내고 또다시 도돌이표 정권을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통북 반미가 되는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희망이 생긴다는 사실을 간주해야 합니다. 싸웁시다. 우리 민족의 하나됨을 위하여 매국주의를 극복하고 애국주의로 똘똘 뭉쳐 싸워나갑시다. 투쟁!
다음은 김병관 조선일보 폐간 시민실천단 전 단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구호 하나 외쳐보겠습니다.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미 제국의 앞잡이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 정권 타도하자! 며칠 전 대리전쟁을 치르고 있는 미국, 영국, 프랑스 앞잡이로서 전쟁 미치광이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집단의 국방장관이란 자가 한국을 다녀갔습니다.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문제에 대해서 용산 대통령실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아닌보살하면서 퉁치고 넘어갔습니다. 근데 우크라이나에서 그런 발표를 했더군요. 1억 달러를 받았다. 1,400억 원이 넘습니다. 그 피 같은 돈이 어떤 돈입니까? 우리 민중들을 쥐어짜서 걷어낸 세금입니다. 그 돈이 어려운데 아프리카 난민이나 이런 데 쓰이지 않고 전쟁으로 자국민들을 결국 학살하는 그런 전쟁 비용으로 쓰일 것이고, 또 얼마나 많은 무기를 지원한다고 뒤에서 꿍꿍이 짓을 하고 있는지 또 알 수 없습니다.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트럼프의 암살을 염려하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단순한 염려로 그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참 걱정이 됩니다. 미국의 deep state 그 군산복합체를 비롯한 권력자들이, 배후에 있는 권력자들이 바이든 물러나기 전에 3차 대전으로 방향을 확실히 잡아서 트럼프도 꼼짝 못하게 하지 않을까. 지금 세계는 온통 너무 공포스러운 상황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러다 3차 대전이 나면은 화약고인 우리 한반도 이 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희정적배만도 못한 전쟁 미치광이 윤건희 정권은 이제 민생 파탄에 이어 국가 경제마저 파탄내고 지금 소위 중산층이라는 사람들도 온통 아우성입니다. 백척간두에 서 있는 이 나라를 우리 민중들이, 노동자, 도시서민 민중들이 앞장서서 총궐기해야 합니다. 그리해야만 이 썩어빠진 정권을 하루빨리 몰아내고 제대로 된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노동자 민중 총궐기, 4천만 민중 총궐기로 윤석열 정권 끝장내고 참다운 민중 민주세상 만드는데 힘차게 투쟁합시다. 투쟁!
구호 외치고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국정 파괴, 부정부패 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민생 파탄, 민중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다음은 단일행동 회원의 발언 듣겠습니다.
지난 27일 검찰은 2012년 보궐선거 당시 김영선의 공천 자료 등을 확보하기 위해 국민의힘 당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다음날 28일 검찰은 4시간 30분이 넘는 2차 압수수색으로 2012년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22대 국회의원 선거 관련 공천 자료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검찰은 이번 달 6일엔 특별수사팀과 같은 검사수로 명태균 게이트 수사팀에 추가 배치시켜 수사의 속도를 내온 끝에 이번 윤석열 무리의 공천 자료를 확보해낼 수 있었습니다. 명태균 게이트로 점점 궁지에 몰리는 윤석열 무리입니다. 윤석열은 최근 취임한 이시바와도 한일 관계 강화만을 운운한 정상회담을 진행했으며 야스쿠니 참배 논란이 있는 자가 진행하는 사도광산 추도식에도 방임하는 태도를 보였고 한미일끼리 모여 전쟁 모의를 획책하는 정상회담을 계속해서 진행해왔습니다. 이런 윤석열에게 전쟁 책동, 역사 왜곡, 외교 참사, 친일 매국, 독도 상납 등 수식어가 따라붙는 것은 당연하게 되어버렸습니다. 민중들을 우롱해오던 윤석열은 이번 명태균 게이트 사건으로 민중들의 분노는 폭발 직전의 상태입니다. 민중의 심판이 무서운 줄 모른 채 민중을 배반해온 윤석열의 지지율은 10%대이며 민중들의 분노로 매주 토요일엔 수천 명의 민중들이 모여 윤석열 타도를 외치는 집회가 진행 중입니다. 또한 대학교 곳곳에선 청년 학생들과 대학교 교수들도 윤석열 타도를 외치는 시국 서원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향한 민심이 격분하고 있는 이때 투쟁하는 민중들과 함께 청년 학생이 앞장에 서서 더 가열찬 반윤석열, 반일 투쟁을 전개할 것입니다. 파멸이 얼마 남지 않은 윤석열이 최후의 발악으로 미쳐 날뛸수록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 학생이 반윤석열 항쟁을 전개해 반드시 윤석열을 타도해 낼 것입니다. 윤석열 타도의 시대적 사명을 안고 끝까지 싸워 승리의 그날을 안아오겠습니다. 투쟁!
다음은 엄경애 민중민주당 인천시당 위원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김건희 특검법만 세 번째 거부에 채상병 특검법 등 민생 법안들 거부가 무려 25번입니다. 폭발 직전에 민심을 거역하면서 특검이 불가피한 쌓여가는 부정부패 비리를 파쇼 검사를 앞세워 윤석열이 억지로 막고 있습니다. 그러나 덮어지겠습니까? 국민의 입을 틀어막는다고 수습될 수 있는 수준은 이미 한참 넘어섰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서 시작된 김건희 특검법 3번 발의에 3번 거부를 거치는 동안 의혹은 오히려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명태균 게이트로 거론되는 사람들이 점입가경으로 점점 늘어나며 어디가 끝인지 모르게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끝없이 터져나오는 부패비리 국정 파괴 범죄들에 국민들은 기가 막힐 지경입니다. 이러고도 과연 이 나라 국정은 제대로 돌아가고는 있는 것인지 의문마저 듭니다. 이게 나라냐 탄식하며 윤석열 퇴진을 촉구하는 대학 교수들에 이어 천주교 사제 1,400여 명도 시국선언에서 어째서 사람이 이 모양인가. 우리는 뽑을 권한뿐 아니라 뽑아버릴 권한도 함께 지닌 주권자다. 사명을 저버린 책임을 물어 윤석열 파면을 선고하고 나섰습니다. 촛불 민심도 한잔주신하며 기하급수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지경에도 사과, 반성은커녕 제살길 찾겠다고 윤석열이 해명이라고 내뱉은 말들을 기억하십니까? 누구를 공천줘라 이런 얘기 해본 적 없다. 명씨에게 여론조사 해달라고 한 적 없다. 조작한다는 건 인생 살면서 그런 짓을 해본 적 없다며 뻔뻔스럽게 전면 거부했습니다. 전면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밝혀지고 있는 사실은 어떻습니까? 명태균 녹취록과 폭로되는 증언들로 여론 조작했고 불법 선거사무소 운영했고 선거 개입, 공천 개입한 것이 의혹을 넘어 하나둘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윤석열 위에 김건희가 선생님이라 부르며 명태균을 끼고 벌였던 국정농락, 국정파괴 범죄가 다름 아닌 범죄를 저지른 당사자들 스스로의 폭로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명태균 게이트로 윤건희는 이미 끝장났으니 체감됩니다. 윤건희가 다 했습니다. 김건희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윤건희랍니다. 10%대 지지율의 윤석열이 온갖 불법과 조작, 외압 등 국민을 기만하며 별의별 짓 다 할 수 있었던 것은 파쇼 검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검찰이 기를 쓰고 덮었고 법원도 한통속으로 부패 비리 무리들에게 무죄, 무혐의를 남발했으며 명문 언론 역시 나팔수 노릇으로 국정 파괴에 크게 한몫한 공범입니다.
윤석열이 검찰을 파쇼와 사유화 한 데 더해 행정부 산하 경찰국을 만들어 경찰 인사, 조직 운영의 지휘 감독 권한을 휘둘러 경찰마저 권력의 신호로 만들었고, 공안경찰들이 대공수사권 앞세워 합헌, 합법정당, 민중민주당의 정당한 활동에 파쇼적 압수수색을 시작으로 시민사회단체, 진보 언론매체, 반일애국단체를 무분별하게 압수수색하고 반윤석열 시위대를 폭력적 탄압하며 파쇼 탄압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노동자 민중, 촛불 시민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차곡차곡 쌓였던 국정 파괴 범죄, 부패 비리가 드러나고 80% 넘는 국민이 윤석열 타도를 외치자 평양 무인기 침투, 미국 일본과 동북아판 나토 군사연습을 벌여대며 한국전을 도발, 전쟁 계엄으로 국민을 진압하고 살길 찾으려는 전쟁 모략꾼 윤석열의 속셈을 이대로 두면 전쟁이니 윤석열 타도를 더욱 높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윤건희의 추악한 날개는 꺾여 추락 직전입니다. 윤석열 타도를 향한 민심에 더욱 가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은 민중의 뜻을 무기로 싸우는 정당이며 멈춤없이 투쟁해온 정당입니다. 윤석열 타도의 끝이 보이는 지금 더욱 가열차게 투쟁할 것이며 반드시 윤석열 부패한 사기꾼 집단을 타도하고 민중민주 세상을 앞당기는 투쟁을 열어갈 것입니다. 투쟁!
다음은 성명 낭독입니다.
부정부패 후미자 파쇼 장관인 윤석열을 하루빨리 끝장내자. 윤건희가 무덤을 깊게 파고 있다. 26일 윤석열은 김건희 특검법을 또 거부했다. 김건희 특검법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등에 대한 진상규명을 주 내용으로 하고 있다. 윤석열의 거부권 행사는 김건희 스스로가 어리석고 무모하게도 면피를 시도한 것과 같다. 윤석열은 앞서 7일 기자회견에서 후보 시절 김건희가 대통령 후보 행세를 한 사실을 실토했다. 현재 김건희가 윤석열의 머리 위에서 대통령 행세를 하며 국정을 파괴하는 비선 실세라는 것이 윤석열의 입으로 확인된 것이다.
한편 윤석열은 이번 제2요구권 행사로 총 25번의 거부권을 남발했다. 이승만이 재임 12년간 총 45회 거부권을 휘둘렀다는 사실은 윤석열이 이승만을 능가하는 최악의 파쇼 몰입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국민의힘과 보수의 유력 정치인들이 명태균에 줄줄이 엮여있다. 서울시장 오세훈은 명태균 앞에서 4번이나 질질 짰고, 국민의힘 전 비대위원장 김종인은 명태균의 이른바 정치적 아버지였으며, 이준석은 성상납 사건을 무마하기 위해 명태균에게 매달렸고, 대구시장 홍준표도 명태균과 연루된 사실이 드러났다. 한편 국민의힘 당대표 한동훈이 가족을 동원해 당원 게시판 등에서 여론 조작을 한 명백한 증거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전 경남지사 김경수가 2021년 이른바 드루킹 댓글 조작건으로 징역 2년이 확정된 사실은 한동훈의 죗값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준다. 유력 정치인들이 시장 잣대만도 못하다는 증거들이 쏟아지자 전체 민심이 이게 나라냐며 격분하고 있다. 민심의 분노는 윤건희에 집중되고 있다. 윤건희의 부정부패 비리는 파면 팔수록 악취가 진동한다. 명태균 게이트로 대변되는 여론 언론 조작, 공천 개입, 창원 산단 선정 개입뿐만 아니라 한화오션의 대우조선 해양인수와 윤석열 대선 후보의 비서실장 인선 개입 등 극히 일부 드러난 문제들만으로도 윤석열에게서 대통령직을 지금 당장 빼앗아야 할 정도로 심각하다. 명태균이 윤건희와 함께 위반한 법은 직권남용, 청탁금지법 위반, 공무상 비밀누설, 정당법 위반 등 최소 14건에 달한다. 한편 명태균이 파쇼 권력을 등에 업고 검찰 인사까지 관여한 사실은 파쇼 검찰이 윤건희의 완전한 주구라는 것을 증시한다. 검찰이 명태균, 김영선을 가장 약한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구속수사하는 한편 제1야당 대표를 겨냥해 정치 살해를 시도하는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다. 윤건희를 하루빨리 끝장내야 한다. 윤석열이 전쟁 계엄에 몰두하고 있는 것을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다. 윤석열은 군부 정계 요직들의 중한파를 포진시켰고 10월에는 평양 무인기 침투, 중화기 사격, 다연장 로켓 발사 연습으로 국지전을 도발했다. 11월 들어 미국, 일본, 한국이 동북아판 나토 군사연습인 프리덤 엣지 2로 한국전을 획책하고 동시에 미국 나토는 우크라이나에 투입한 미사일의 제한 조치를 해제하면서 동유럽 확전을 부추기고 있다. 특히 북파병 흑색 선전을 반복하면서 우크라이나와 한국, 동유럽과 동아시아 서태평양을 억지로 이어붙이고 있다.
국지전과 파쇼 광풍은 한국전을 불러오며 이는 반드시 동아시아 서태평양전으로 확대된다. 3차 세계대전에 첨예한 정세하에서 최악의 파쇼 호전 광란을 벌이는 윤석열을 끝장내지 않으면 우리 민중이 절단난다. 각성하고 단결한 우리 민중은 반윤석열 민중항쟁의 총궐기에 윤석열을 타도하고 참민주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4년 11월 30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반미투쟁본부 반파쇼 민중행동 반일행동.
다음은 민중의 노래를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국정파괴, 부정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국정파탄, 민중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구호로 집회 마무리하겠습니다. 국정 파괴, 부정부패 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민생 파탄, 민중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전쟁계엄, 친일 쿠데타, 윤석열 타도하자! 반윤석열 항쟁으로 민중민주 앞당기자! 이상으로 반파쇼 반제 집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 전체 사진도 하나.